오늘 하세나 본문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나에게 능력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신실하게 여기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은 내가 믿지 않을 때에 알지 못하고 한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믿음과 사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믿음직하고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말씀입니다. 나는 죄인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 뜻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끝없이 참아주심의 한 사례를 먼저 나에게서 드러내 보이심으로써 앞으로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본보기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왕, 곧 없어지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아들 된 디모데여, 이전에 그대에 관하여 내린 예언을 따라 내가 이 명령을 그대에게 내립니다. 그대는 그 예언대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선한 양심을 버리고 그 신앙생활에 파선을 당하였습니다. 그렇게 된 사람 가운데 두 사람이 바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입니다. 나는 그들을 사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그들을 응징해서 다시는 하나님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떠나오면서 교회를 디모데에게 맡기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중심이 되었던 에베소에서 목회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믿고 있었지만 에베소 지역의 상황과 또 교회의 상황이 넉넉치 않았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모든 일을 감당해야 할 디모데가 아직은 조금 연소했기 때문에 염려가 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는 바울은 편지를 시작하자마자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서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것을 막고 또 성도들이 신화나 족보 이야기, 곧 복음과 진리가 아닌 것에 마음을 두거나 정신이 팔리지 않도록 하라고 명령하고 부탁했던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복음에서 떠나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떠난 자들이 율법을 가지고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그 거짓 교사를 조심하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복음만이 진리며 그 복음을 선포하고 지켜야 할 책임이 있음을 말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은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자신의 신앙 간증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자신에게 이 복음을 맡기고 선포할 수 있도록 직분을 맡겨주신 것에 대해 감사를 했습니다. 과거 자신은 이 복음에 대해 곧 Jesus을 훼방하는 자였으며 Jesus을 비롯한 Jesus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폭행했던 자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잘 알고 있듯이 바울은 Jesus을 믿는 자들을 색출하고 그들을 잡아들이고 박해하였던 일에 누구보다도 열심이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도 그 일의 책임을 맡고 있었던 역할을 담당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바울은 자신이 이러한 행동을 했던 이유는 자신이 이 복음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바울을 찾아와 만나 주셨습니다. 그 후 바울은 Jesus을 안에서 참 진리를 알게 되었고 믿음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Jesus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자신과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오셨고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구원할 참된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러면서도 자신이 여전히 죄인의 괴수, 우두머리임을 고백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과거에 그랬다는 것이 아니라 현재형을 사용하여 지금도 그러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며 끝없이 참아주시고 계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Jesus의 사도로 이제까지 많은 시간과 세월을 보냈지만 지금도 자신의 그 무지하고 치욕스러웠던 과거를 후회하고 애통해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과거에 대한 완전히 용서받은 죄인이라도 현재 여전히 용서받는 죄인임을 깊이 깨닫고 있었으며 지금도 자신 안에서 역사하고 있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에 자신은 죄인의 괴수, 우두머리임을 고백하면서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자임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깊이 깨닫는 사람이 더욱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또 자신에 대해 얼마나 오래 참아 주셨는지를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한다는 말을 잘 아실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단순히 죄의 크기가 아니라 죄인으로서의 우리 자신의 상태를 얼마나 더 정확히 알고 또 느끼고 있느냐에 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알고 있다면 주님의 은혜 또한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와 같은 자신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보여주심으로 앞으로 Jesus을 믿고 영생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본보기를 삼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더욱더 이 은혜에 대해 감사 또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과 은혜를 자신의 동역자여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잘 지켜가기를 위해 선한 싸움을 싸워가라고 또 믿음과 양심을 지켜가라고 격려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선한 싸움은 참된 복음의 가치를 지켜내는 삶의 영적인 투쟁인 것입니다. 잘못된 것이 교회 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진리인 복음을 지켜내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진리인 복음으로 지켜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서도 성경적인 가르침과 하나님 뜻 외에 다른 것들이 나의 내면에 끼어 들어오는 것을 막는 선한 싸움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장애가 되는 환경과 영적 싸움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선한 싸움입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선한 싸움인 것입니다. 생각을 주님께 고정하는 것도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선한 싸움을 잘 싸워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함께 공부하는 친구 또 일하는 동료들에게 기도 제목을 묻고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